안녕하세요. 대구 상원고등학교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어, 오늘도 수능특강 비문학 지문입니다. 어, 예술음악 분야인데요. 십팔 세기 오페라 부파의 특징과 기능입니다. 어, 여기 사진이 어, 십팔 세기 오페라 부파 작품의 하나인 피가로의 결혼인데요. 사실은 저는 오페라는 한 번도 본, 본 적도 없고 어, 심지어 음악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이거를 통해서 아, 오페라 부파가 이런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요즘 사실은 독서 지문을 분석하고 또 여러분들 수업을 위해서 준비하면서 오히려 선생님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많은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의 팔자도 모르듯이 음악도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오페라 부파가 바로 그렇습니다. 간혹 열린음악회 같은 프로그램에서도 이탈리아 오페라를 방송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탈리아 가사로요. 솔직히 그것은 저에게 소귀에 경읽기와 같았습니다. 이제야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오페라는 이탈리아의 상황을 모르고는 알 수 없는 것들입니다. 배경을 모른 채 이탈리아 음악이라고 와하고 감탄한다면 소가 음악을 듣고 하품하는 것과 다르지 않을 듯합니다. 오페라는 신화적 제재를 다룬 비극 오페라 세리아와 어, 여기도 오타가 있네요. 현실적인 제재를 다룬 희극 오페라 부파가 있습니다. 이중 오페라 부파는 우리나라의 봉산탈춤, 하회탈춤과 같은 성격의 음악입니다. 서민의 입장을 대변한 오페라 부파가 어떻게 나왔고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이해할 수 있는 십팔 세기 오페라 부파의 특징과 기능입니다. 오페라는 노래 중심의 극으로 모든 대사를 작곡된 노래로 표현하는 종합예술이라 할 수 있다. 자, 오페라의 정의죠. 자, 그 중에서도, 오페라 중에서도 신화나 영웅의 전설에서 제재를 구한 서정적 비극을 오페라 세리아, 또 현실적 제재의 희극적 내용을 가진 것을 오페라 부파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파는 원래 중심 연극이 아니고 어, 막간극이었습니다. 그죠? 우리 배우가, 배우들 중에 유명 배우들 나오기 전에 잠시 이제 그걸 쉬는 순간에 공연하는 그런 막간극이었습니다.
자, 막간극은 연극의 막과 사이 또는 전후에 진행하는 짧은 연극입니다. 자, 오페라의 구분이죠. 자, 오페라 세리아와 오페라 부파로 구분하는데, 세리아는 신화적 소재의 비극이고요. 오페라 부파는 현실적 제재의 희극입니다. 자, 이 막간극이 십팔 세기에 큰 인기를 얻어 발전하면서 오페라 세리아와 함께 오페라, 오페라를 대표하는 양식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자, 오페라 부파의 기원이죠. 오페라의 뜻과 오페라 부파의 기원입니다. 자, 오페라는 노래 중심의 극으로 모든 대사를 작곡된 노래로 표현하는 종합 무대 예술입니다. 자, 오페라 세리아와 막강, 오페라 세리아의 막간극이었던 오페라 부파가 십팔 세기 큰 인기를 얻어 발전하면서 오페라를 대표하는 양식이 되었습니다. 오페라 부파가 십팔 세기부터 큰 인기를 얻게 된 것은 자, 유럽의 상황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평민층이 오페라를 누리게 되었고 또 현실에 대한 비판 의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조선 후기로 넘어오면서 뭐 임진왜란, 병자호란 이런 등을 거치면서 어, 지배층의 어, 무기력한 모습을 서민들이 알게 되었고, 자, 그러면서 풍자와 비판 의식이 싹 증가하고 또 닮은 점이 있죠. 자, 당시 유럽사의 모든 분야는 계몽주의 사상의 영향을 받았다. 어, 우리 앞에서도 역사의 시대 구분에서 어, 계몽주의 사상가들이 근대라는 개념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 자, 이들은 절대 왕정 군주체제와 귀족 중심 사회를 비판했다. 그리고 교육과 음악을 평민층에까지 확대시켰다. 여러분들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가 앞에 인문지문에서 여러 번 나왔죠. 어, 질, 진리의 믿음에 이르는 길, 과학적 방법, 또 상위 수준에서 어, 등이 모두가 또 교육과 관련이 있었죠. 자, 평민들도 오페라로 접할 수 있게 되었고요. 오페라 부파는 평민들과 또 밀착된 소재, 즉 현실의 삶을 소재로 웃음을 주거나 당대 현실이나 지배층을 풍자 조롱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면서 평민들에게 많은 인기를 누렸습니다. 뭐 내가 아는 것이니까 더 재미있겠죠. 우리나라의 가면극, 하회탈춤과 봉산탈춤도 어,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그죠? 평민들이 현실적 삶을 소재로 웃음을 주거나 또 당대 현실이나 지배층을 풍자 조롱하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인기가 있었습니다. 자, 오페라 부파가 십팔 세기 인기를 얻게 된 이유입니다.
자, 십팔 세기 절대 왕정과 귀족 중심의 사회를 비판한 계몽주의자들에 의해 교육과 음악이 평민층에까지 확대되었기 때문에 오페라 부파는 현실적 삶을 소재로 당대 현실이나 지배층을 풍자하는 내용이어서 평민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자, 이런 오페라 부파는 인물의 설정과 음악을 통해서 풍자 조롱의 희극성을 높였다. 어, 오페라 부파의 특성 중에 가장 두드러진 것이 풍자와 조롱입니다. 풍자는 비꼬움이고 조롱은 놀리는 거죠. 자, 인물 설정 방식은 자, 주인과 하인의 관계. 주인과 하인의 관계부터 보통 하인은 예에 순종적이어야 하죠. 주인은 항상 정당하고 하인은 좀 모자란 듯한 모습입니다. 자, 남성과 여성의 관계. 요즘은 여자분들이 더 힘이 있지만 옛날만 해도 남자가 절대적이었죠. 자, 열등한 위치에 있는 하인이나 여성이 더 우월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자, 현실 상황과 대비되는 인물을 설정했죠. 자, 김유정의 동백꽃의 나와 점순의 관계를 한번 보세요. 자, 보통 남자가 더 뭡니까? 아는 것이 많고 남자가 더 적극적이고 이런 게 정상이지 않습니까? 근데 점순이가 훨씬 더 어, 나보다 훨씬 더 그런 면이 강합니다. 즉 남자와 여자의 역할의 역전 관계죠. 자, 이렇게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고 비정상적인 상황일 때 해악성이 드러납니다. 자, 이런 역전 관계도 바로 어, 오페라 부파와 또 관련이 있는 있죠. 자, 이러한 인물 설정 방식은 지배층의 우둔함이나 우유부담, 위선을 드러내는 동시에 사회 계층의 문제 등을 풍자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설정 방식의 효과죠. 어, 풍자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자, 음악의 측면에서는 부점이나 스타카토, 음의 빠르기, 기존 곡에 있는 선율이나 곡 자체의 패러디 등을 활용했는데요. 그 음악의 이미지와는 반대당으로, 반대되는 상황으로 어, 활용한다는 뜻입니다. 자, 부점은 음표나 쉼표의 오른쪽에 찍어서 원래 길이의 반만큼 길이를 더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점입니다. 뭐 선생님은 음악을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잘 알겠죠. 스타카토는 악보에서 한음 한음씩 또렷하게 끊는 듯이 연주하라는 말. 자, 선생님 읽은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이죠. 자, 음악 활용 방법인데요. 역시 어, 역전되는 상황입니다.
자, 지배층이나 남성의 우월함이 드러나는 가사나 상황에서 부점이나 스타카토를 사용한 가벼운 느낌의 음악을 연주한다. 자, 장중한 분위기인데 가벼운 느낌의 음악을 연주했죠. 또 음을 빠르게 진행하여 귀족의 행동이 우아함이 아니라 경박한 느낌을 주도록 만들어 풍자나 조롱의 효과를 높였다. 우리 빨리 가면은 좀 경박한 느낌이 들죠. 또한 귀족을 비판하는 가사를 위엄이나 장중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기존의 곡에 붙여 나타내는 것은 패러디의 한 방법이었다. 자, 내용이 어울리지 않는 음악으로 풍자의 효과를 높였죠. 자, 이 부분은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십팔 세기 오페라 부파가 풍자했던 내용과 풍자 조롱의 방법입니다. 자, 십팔 세기에 큰 인기를 얻었던 오페라 부파는 현실과는 다른 인물의 설정과 내용에 맞지 않는 음악을 통해 풍자 조롱의 희극성을 높였습니다. 자, 이런 풍자 조롱의 희극성을 잘 보여주면서 예술성까지 갖춘 것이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입니다. 자, 이 작품에서 알마, 알마비바 백작은 탐욕적이고 위선적이며 열등한 인물로, 우리 보통 귀족들은 또 뭐 우아하고 또 뭐 덕이 넘치는 이런 인물이라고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백작의 하인 피가로와 백작의 부인 하인 수난, 수산나는 백작보다 우월한 인물로 설정했는데, 이게 바로 오페라 부파의 인물 설정 방식을 따른 것이라 할 수 있죠. 그럼 오페라 부파의 인물 설정 방식은 현실 상황과 대비되는 인물 설정이죠. 음악적 측면에서는 기존의 곡에 있던 선율이나 곡 자체를 패러디하고 어, 빠른 리듬을 사용했는데, 이는 오페라 부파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것이다. 자, 바로 내용과 어울리지 않는 음악을 사용했지요. 어, 피가로의 노래 중 미뉴에트 양식에 맞춰 부르는 부분은 패러디를 통한 풍자 조롱을 잘 보여준다. 한번 들어보면 좋겠는데 선생님이 음악적 소양이 부족합니다. 나중에 음악 시간에 한번 들어보기 바랍니다. 자, 미뉴에트는 궁중무곡으로 귀족의 고귀한 위용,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는데, 백작의 위선과 속임수를 드러내는 가사가 여기에 얹힘으로 백작을 풍자 조롱하는 효과를 높인다. 자, 고귀한 분위기의 미뉴에트에 대조적인 백작의 위선적인 모습을 통해 풍자 조롱을 얻고 있습니다.
자, 삼 막에서는 피가로에게 속았다는 사실을 알고 분노하며 부르는 백작의 아리아는 느리고 장엄하게 시작하여 품위 있게 분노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빠른 템포로 변화를 통해 백작의 분노한 모습이 경박스럽게 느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품위 있는 분노에 빠른 음악을 통해 경박함을 드러내었죠. 자, 자신의 연인인 수산나에게 배반을 당했다고 생각한 피가로가 여성을 비판하며 남성들에게 연대하자고 외치는 가사 부분은 남성의 부도덕함을 상징하는 호른의 연주를 통해 피가로를 비판하기도 합니다. 자, 역성을 비판하는 가사에 남성을 부도, 남성의 부도덕한 면을 강조하는 음악 연주죠. 자, 이렇게 해서 풍자의 효과를 높입니다. 자, 내용과 음악의 대조적인 설정을 통해 풍자와 조롱의 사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오페라 부파의 대표작 피가로의 결혼에 나타난 음악적 특징과 풍자입니다. 자, 십팔 세기 오페라 부파 작품들 중에서 부점이나 스타카토, 음의 빠르기, 기존의 곡에 있는 선율이나 곡 자체의 패러디 등을 활용하여 풍자 조롱의 희극성을 잘 보여주면서 예술성까지 갖춘 것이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입니다. 자, 이렇게 당대 현실을 풍자 조롱했다는 점에서 당대 현실을 풍자 조롱하는 것이 바로 오페라 부파의 비판적 기능이죠. 자, 우리의 봉산 탈춤도 마찬가지고 하회 탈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십팔 세기 오페라 부파는 인간사회나 인간의 부조리에 대한 인식과 반응이었고, 사실은 우리가 잘못된 데 반응하지 않으면 그 잘못은 계속됩니다. 그죠? 자, 부조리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망의 또 표현이다. 자, 이렇게 풍자하고 조롱하는 것은 그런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것이겠죠. 현실에 대한 저항 담론의 기능을 했다고 볼 수 있다. 현실에 대한 저항의 이야기였다. 자, 오페라 부파의 역할입니다. 그죠? 서민들의 현실적 삶이나 당대의 역사적 상황을 소재로 삼고 여기에 풍자, 조롱의 표현과 기능이 결합되면서 오페라 부파는 십팔 세기 말에 이르러 오페라의 대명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오페라 부파가 대표적인 오페라, 오페라가 된 이유는 자, 현실적 삶, 역사적 상황, 거기다 풍자와 조롱의 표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십팔 세기 오페라 부파의 기능입니다.
자, 오페라 부파는 당대 서민들의 현실적 삶이나 당대 역사적 상황을 소재로 삼고, 자, 여기에 풍자 조롱의 표현과 기능이 결합되면서 십팔 세기 말에 이르러 오페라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본문 학습이 끝났는데요. 자, 국어 공부의 기본은 본문 중심의 학습, 반복과 복습입니다. 단락을 요약해보는 것은 사고력 확장의 필수가 되고요. 자, 이 글의 주제는 십팔 세기 오페라 부파의 특징과 기능입니다. 자, 내용 확인과 문제 풀이는 여러분들이 해보고 선생님 자료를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십팔 세기 오페라 부파의 특징과 기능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